반갑습니다. 오늘은 경쟁전에서 실버로 떨어져 보겠습니다.
아, 떨어질 리가 없어요. 다오 빨리 갑시다. 아, 뭐 언제 뭐 제가 뭐 티어 욕심 부렸습니까? 티어 욕심 없어? 공주대님 만원짜리 미션 감사합니다. 돌잡이로 치킨씨 서브총 안 꺼나. 어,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경쟁전 한번 가볼까? <clears throat> 요거 먹으려고? 나는 고라니를 당해본 역사가 없어.
형 다음 랜듀 강매는 무슨 총기 할 거야?
그래, 같이 가자. 음, 저, 한, 한번 기회를 줄게. 여기 내려. 안 내릴 거야? 곱게 보내주겠습니다. 저 그런 거 뭐 하나 일일비 한다고 뭐 크게 달라질 거 없어. 미라마 루인스 템 킹뿌지 않던걸요. 미라마 루인스가 어디에요? 요거? 루인스요? 미라마에 루인스가 있네? 저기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일단 첫총이죠? 첫총이면 자고로 좋은 총이면 대리석이 깔려있는 이 돌집, 돌집이 제격이라고 생각합니다. 과연 저쪽은 무엇일지. 따따따 따따따. 일단 여긴 총이 없고, 예, 첫총 엠포. 엠포에다가 뭐 뒤에만 들고 하면 되지 뭐. 그렇게 생각해봅니다. 뭐죠? <laughs> 예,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이 말 안하고 치킨씨 만원 감사합니다. 아, 근데 또 한 가지 간과하신 게 있네요. 저 안 할 수 있어요. 어? 영어 미션이야. 엄청 좀 힘들긴 해. 그건 인정해. 내가 그건 인정하는데 안 할 수 있어요.
저는 분명 할 거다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절대 할 일 없습니다. 제가 정신을 놓고 있지 않는 이상은 안 할 겁니다. 어, 근데 지금 정신줄 바짝 잡고 있어서 최근에 방송 중에 이제 음주 도네, 음주 도네로 이제 제가 정신이 몇 번 나갈 뻔 한 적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티티에스, 티티에스 음성 종류로 인해서 조금 약간 요, 그 저에게 딜이 좀 세게 들어왔었는데요. 오늘 뭐 무난하다 무난해? 누가 음주 도네를 해? 땀땀. 당신이요, 당신이요, 티티에스도 당신이요. 혜태님이네 다 생각해보니까 그렇다고 합니다. 아, 아니 그걸 그렇다고 합니다는 다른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는데요구나. <laughs> 나 한 줄 알았다. 아 깜짝. 와, 등에 땀이 갑자기 확 나네. 가볼까요? 이제 파밍 뭐 할 것도 없어. 두 번은 봐줄 생각으로 미션 걸었음도 그러면 저에게는 아직 까방권이 두 번이 남아있군요.
배그에서 가장 좋은 총은 어떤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또 시작이다. 또 또 시작이다. 제가 그, 어, 그 낚시에 제가 낚일 것 같아요? 좋은 거 얘기하면 그거를 못 쓰게 하고 뭐 하는 거 아니야? 가장 좋은 총. 가장 좋은 총은 아무래도 가장 좋은 총은 엠십육이죠. 저는 엠십육이라고 호언장담합니다. <laughs> 그그그 안 속네. 아이, 그 너무 뻔하잖아. 어? 그렇게 여쭤봐 주시는 거 한두 번 아닌데 제가 그 속겠어요? 어. 이 자쓰기 자쓰기 오늘 마 황마 다 때려 빠보고 차플라. 저 이거 못 참습니다. 저는 그렇게 호언장담합니다. 어, 저 녀석 잡고 어, 천국 가겠다. 차 소리 나는데? 잠깐만. 야, 그걸 그렇게 가?
아, 이걸 가네. 일자 라인 어느 정도 조금 더 따라 붙어야 돼. 아니 그거를 어! 저거 뭐야? 아, 저 친구는 목적이 다분히 있었군요. 그럼 여기를 살짝 붙어서 바로 고인물처럼 움직여주고 막 들어가 들어가. 뭐 개나 소나 말이나 전부 다 라이딩 샷 하려고. 어이구 정말 정말 답답하다 답답해. 어? 거기로 나올 거 내가 모를 모를 것 같아? 너 나 쳐다보는 거야? one hit two hit three hit three hit four hit five hit 잡으러 가겠습니다. 저거 바로 오대이서 오대이서 오대 오대이서. 이거 잠그고 가도 되나? 시간 되나? 아, 이거 들어가겠습니다. 어, 굳이 여기서 무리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구상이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아니야, 요, 여기서 파, 이거 도핑을 하고 잠깐만 구상 하나 먹으면서 기다려봅시다. 혹시 몰라 올 수도 있어. 온다 온다. 그, 야, 천천히 잡으러 가면 돼. 그대로 쫓아가면 돼. 현재 남은 인원은 이십팔 명. 밑에 라인 있으면 참 좋을 것 같긴 한데 저 집에 있는 거 아닐까요? 저기 있다. 도르마무 야호. 아니 근데 저거 그 언어 제한 미션 있잖아요? 너무 긴데? 어, 조금의 시간 조정을 해주시는 게 어떨까? 어, 길어요. 냉 조절할게요. 아, 조금만 줄여주시면, 예, 이번 판으로 하시는 게 어떨까? 아, 너무. <laughs> 자, 일단은 어, 첫총, 첫총이기 때문에 여기는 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좋은 총이 나온 걸 본 적이 없어. 이 층 그냥 다이렉트로 올라가가지고 안방, 어? 아빠 안 잔다, 안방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아빠 안 잔다. 그 티비 보던 리모컨이 있던 거실, 거실 가보도록. 어, 벡터 나쁘지 않지. 사녹이 아닌데 배틀 로얄인데 큰 맵인데 근접 최강 미, 이 벡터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삼백 미터 벡터kill 보여주. 저한테 왜 그러시죠? 시간 단축하는 건 모르겠어요. 열한 시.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뭐에다 벡터에다 뭐 들어야 되지? 이거 백구팔. 아, 백구팔 가겠습니다. 현재 생존인원 삼십팔 명. 차 타고 갈까? 괜히 이것도 오토바이 타고 가볼, 가보다가 죽을 것 같거든요? 벡터도 있으니까 조금 붙여서 적을 잡나 생각하면 차를 타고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여러분 그냥 뽀뽀나 한번 해주세요. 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의 뽀뽀 제가 거절하겠습니다. 어, 담아두셔. 아껴놓으셔. 아껴놓고 좋아하시는 분, 사랑하시는 분한테.
아, 이렇게 서야지. 아니 이거 에이 진짜. 아이고 세라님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어 이거 언어 제한 미션 성공했지 뭐야. 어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하 하 머리 어깨 무릎 발 하 하 엉덩이 실룩 셀룩 셀룩 하 하 표사장 없다 나 좀 봐라. <laughs> 감사합니다. 지키시라고 했지만 시간상 적절한 시간으로 미션 주신 점 감사합니다. 이제 치킨만 먹으면 되는 건가? 이거 어디 가야 되지? 이거 오히려 산마틴이 잡히면 벡터를 활용할 수 있는 활용도가 더 높아지니까 괜찮을 것 같긴 한데요. 요런데? 요런데 잠깐 있는 거 괜찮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치킨시 만원 하실래요? 이 코인.
휴마님 천원 감사합니다. 치킨이 만원 하실래요? 이 코인. 아 너무 좋죠. 너무 감사하죠. 아 요거 이거 이 코인이나 주셨는데 한 판만에 단 한 판만에 먹어봐도 되는 그런 부분인가요? 허허허. 형 나 지하철에서 방송 보는데 옆에 여자도 형 방송 본다. 거짓말하지 마. 진짜요? 거짓말하지 마. 그것은 그린라이트입니다. 서로의 닉네임을 <laughs> 불러주세요. 어, 몇 다시 몇인지 써주시면 어, 그린라이트 바로 발동. 바로 오늘부터 일 일. 자기장에 걸쳤으니까 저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둘이서 룰루랄라 추면 대박. 그거는 경찰서에 잡, 잡혀가지 않을까? 약간의 위험한 상상을 해본다. 간혹 가다가 이제 우리 어린 친구들이 형 나 엄마 앞에서 룰루랄라 쳐봤어 이러는데, 아 내가 부모님 입장이면 자식이 많이 <laughs> 걱정될 것 같아. 오 나도 엄마 앞에서 룰루랄라 쳐봐야겠다. 아 단 성인은 제외. 성인은 괜찮습니다. 예, 이미 이렇게 발육이 다 끝났으므로 부모님들이 걱정은 안 하실 거예요. 아마 그냥 발육 성장이 아니고 예 성장으로 단어 어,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발육도 맞, 맞잖아. 발육이 왜? 발육은 뭐 다른 말이야? 발육 똑같은 말이지 뭐. 아 이걸 어디 있어야 되나? 오히려 벡터니까 그냥 붙여서 미는 것도 난 나쁘지 않다 보네. 어 아니면 요런데 요런데 한타 써도 될 것 같은데? 요런데 갑자기 올라오겠어? 자기장 딱 좋네. 아 좋다 좋다. <laughs> 여기서 한턴 더 있다 가야지. <laughs> 과연 표커님은 입고 안에 치킨을 드실 건가? 제가 이제 격일제로 어 격일제로 흥하고 있습니다. 호 여기서 진짜 오네. <laughs> 총소리 어디서 났죠? 이거 먹어도 되는 부분입니까? 아 몰라. 맛있는 건 정말 참을 수 없어. 아, 키가 작아요. 키가 작아요. 이렇게 못 먹는다? 이거 안 돼? 아 이게 죽을 것 같은데 느낌이 지금? 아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음료수가 너무 없잖아. 음료수가 없을. 아 정말 진짜. 일단 아 까비. 일단 수류탄이 날라왔다는 뜻은? 와! 너도 이제 내려올 예정이구나? 가자 일단 우리도 가자. 연막 펼쳐서 이 친구가 제가 차를 탈 때 분명히 건드릴 거예요. 딱 시야 각도 안 보이게 해서 도망갑시다. 어디로 갔니? 저기 쓰자! 내가 빅터, 벡터니까 빅터 아니라 벡터니까 가서 밀어버린다면 어떨까? 죽었어? 아 있네.
<laughs> 짜잔, 내가 돌아왔대.
짜잔, 내가 돌아왔다.
요거 바로 어, 삼뚝, 삼, 삼뚝이에요. 삼뚝이에요. 마 오바라. 지금 장난 아니다. 오늘 격일제로 근무하는 입장으로서 오늘 잘 되는 날. 어? 이거 어, 어떻게 어떻게 저 저를 위한 남은 적은 단두며 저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저 친구가 좀 저러고 있을 때 다른 거 뭐 먹을 거 보충하고 차를 써야 된다 생각합니다. 왜냐? 이 자기장이 이제 도로로 잡힐 거 아니야. 그래 은폐가 있느냐 없느냐 그걸로 이제 그 승부가 가리기 너무 그게 그거 안 돼. 요거는 좀 아, 따, 와, 따, 빠, 따, 빠, 빠. 제가 지금 자리 잡으러 갔거든요. 이러면 저도 외곽 플레이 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난 더 높은 곳으로. 하면 저 뛴다. 짜! 그렇지, 그렇지. Last one! 얘가 삼뚝이었죠. 얘가 삼뚝이었는데? 한 대 맞췄지. 이러면 바로 가! 어? 삼뚝이면 뭐 하겠습니다. 바로 맞췄죠. 표표표표표표. 아, 표표표표표. 아, 표표표표표. 표. 여기 가서 이분으로 좌석 바꾸고 일 인치 바꾸고 바바바바바 긁어버리면 바로 치킨 아니야. 아니야! 치킨 먹고 싶냐? 치킨 먹고 싶냐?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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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이게 줄 알았지? 먹을 줄 알았지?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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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후라이드 치킨, 양념치킨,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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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정 먹고 싶으면 알이라도 먹으렴. 뽕! 예, 되는 날이 있고 안 되는 날이 있는데 오늘은 되는 날이다. 어, 격일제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표사장입니다. 에, 오늘은 출근을 제대로 한 그런 상황이고요. 단 한 번만에 먹어버릴 것 같다. 제가 그런 말씀드렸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구독 안 누르고 뭐 해요? 거기 당신 말이에요. 좋아요도 줘줘 볼까요? 따봉을 날려주면서 댓글 남겨주셨다고요. 알림 설정 했다고요. 아, 이미 구독자시군요. 룰루랄라 룰루랄라.